찬송가 이백삼십오 장 드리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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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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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순회복과 전도를 위한 릴리 작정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구십 일간의 무결석 가족 전도 주일 기간에 성령의 능력으로 부어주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로 나아가며 결실을 맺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의 가정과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강단의 말씀이 능력 있게 하사 매 주일 영적 부흥을 경험하게 하소서. 중직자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맡겨진 자리에서 기도함으로 충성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코로나로 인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배 자리를 거룩히 지키고 은혜 자리에서 멀어지지 않게 하소서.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붙들어 주시고 순 모임을 통해 서로가 회복되는 시간들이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가 온 오프라인 예배를 통해 주님을 깊이 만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예비된 영혼들을 붙여주셔서 기도와 섬김을 통해 열매를 맺게 하소서. 믿지 않은 가족들이 속히 주님께로 돌아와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게 하소서. 재개발과 또한 교회 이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협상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전이 아름답게 지어질 수 있도록 협상 당사자들과 그리고 상대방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사 마음의 변화를 주시고 감동되게 하소서. 협력한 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일을 맡아 주관하시는 당회와 장로님들에게 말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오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들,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아멘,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사도행전을 통한 성령님의 역사, 복음이 어떻게 예루살렘에서부터 땅끝까지 증거되었는가에 대한 성령님의 증거를 보기를 원하옵고 그 출발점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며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깨닫는 은혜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했던 성도들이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흩어지지 않고 모여서 그들이 했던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모이는 교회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 텐데, 기독교의 특징은 타 종교하고 좀 다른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기독교의 특징은 모이는 교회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교제하는 것. 흩어지면 전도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예배하고 교제하고. 근데 불교는 천상천하 유아독존. 불교에서 가장 큰 공부로 삼는 것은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큰 수행을 하는 것. 이것이 불교에 있어서는 큰 수행, 공부, 깊은 산속에서 혼자 도를 닦고 거기서 깨우치는 것을 불교의 가장 좋은 수행으로 여기고 있거든요. 반면에 기독교는 모이는 종교입니다. 그리고 모여서 기다리는 종교예요. 모여서는 예배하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찬양하고, 그리고는 모여서 또 기다립니다. 은혜를 기다립니다. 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주님의 임재하심을 기다립니다. 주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초대교회는 항상 모였습니다. 떡을 떼며 기도했고 말씀을 강론했고, 그러므로 교회는 흩어지면 안 됩니다. 모여야 불길도 활활 타오릅니다. 성도들이 모여야 신앙의 열기도 뜨겁게 타오르거든요. 마치 장작과 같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정한 시간, 주일 내지는 공예배, 새벽예배, 금요일 구역예배 등등의 우리가 가정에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교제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의 유익이 되고요. 그리고 신앙생활에서 건강하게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마치 어머니와 같아요. 교회는 양육을 받고 보호를 받고 위로를 받고 어머니로부터 공급받는 게 사랑도 공급받잖아요. 마찬가지로 교회가 모일 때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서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더 그리하자, 더욱더 모이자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명령대로 모였습니다. 몇 명이 모였다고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까? 백이십 명이었다. 근데 고린도전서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상태로 나타나셔서 몇 명에게 보이셨느냐? 오백 명, 남자만 오백 명에게 보이신 겁니다. 줄잡아 이천 명 이상이 예수님의 이러한 부활도 목격했고 승천을 목격한 사람들이었는데 그 가운데 백이십 명이니까 약 오 퍼센트, 오 퍼센트의 성도들만 모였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수의 사람들을 위-, 통해서 큰 일을 하신 분이 아니고 성경 전체를 보면은 주의 말씀을 신뢰하고 주님께 헌신된 충성된 소수, 이 충성된 소수를 가리켜서 창조적인 소수다. 주의 손에 붙들려 있는 소수다. 주의 주께 헌신되어 있는 소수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와 같이 미디안의 연합군들을 물리쳤죠. 또 소년, 소년 다윗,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과 그 군대를 물리치신 것 보십시오. 그래서 모인 숫자가 적다고 해서 교회는 낙심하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모인 사람들이 마음을 같이 하는가? 주께 헌신되어 있는가? 함께 기도하는 자인가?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 크게 사용하신다. 그래서 오늘 십사 절에서도 그들이 더불어 백이십 명이 더불어 마음을 같이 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주님은 주의 말씀을 신뢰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음을 같이하여 정성을 같이하고 뜻을 같이하고 기도한 그 소수의 무리를 통해서 결국 이렇게 시작된 역사가 삼백 년이 지나고 난 후에는 전 세계가 복음화된 겁니다. 로마 전역에. 저는 이러한 창조적 소수의 자리에 우리 성림교회와 우리 모두가 참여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백이십 명이 모여서 무엇을 했습니까? 계속해서 십사 절 말씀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셨습니다. 남겨진 그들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뭐였을까요? 기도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계셨을 때는 예수님의 보호도 받고 예수님이 능력도 베푸셨고 또 예수님 때문에 주위에 돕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러나 이러한 주인공이 딱 떠나고 나니까 아, 연약한 그들만 남은 겁니다. 할 게 없어요. 오로지 할 수 있는 것이 뭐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오로지란 말에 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오로지 기도밖에는 다른 대안이 없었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전혀 없을 때, 어떤 어려운 문제 때문에 나가, 내가 세상에 홀로 남겨졌다라고 내가 느껴졌을 때, 앞이 캄캄하고 사면으로 내 인생길이 막혀가지고 도대체 풀리는 일이 없어요.
이때 우리에게 남은 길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길이 바로 기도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평안할 때도 기도할 수 있지만, 그러나 내 인생에 먹구름이 끼고 내 인생에 풍랑이 일어나고 내 인생의 시험과 고난이 밀려올 때 기도 외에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야 되긴 합니다. 그러나 기도보다 앞서는 안 됩니다. 기도보다 성령님보다는 앞설 수는 없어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의 자세요, 삶의 자세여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이 답답하십니까? 또 인생길이 험난하다고 혹시 느끼시는 분 없으십니까? 나는 되는 일이 없어, 되는 일이 없어, 이렇게 좌절 가운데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래서 몸도 마음도 지쳐서 이제는 주님 앞에 나올 힘도 없는 분이 계십니까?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뭐냐? 기도입니다. 백이십 명의 성도들은 그걸 알았기에 기도했습니다. 기도로, 기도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모여서 기도하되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한 거예요. 예루살렘 떠나지 마라니까 떠나지 않았습니다. 모였습니다. 또 너에게 약속한 거 보내주겠다. 성령 보내주시겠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이 보내주실 때까지 뭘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까? 이 말씀 붙들고 기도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간이 언제다라고 주님이 말씀도 안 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기간이 십 일 후다라고 하면은 한 십 일 되던 후에 십 일쯤 돼가지고 잠깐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주님은 이상하게도 그 기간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래서 언제 하나님의 응답 주실지 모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응답이 언제 떨어질지를 모르고 언제 은혜 주실지를 모르니까 여러분 기회를 소용해서 기도를 포기하지 마시고, 또 하나님께서 언제 은혜 주실까 어떻게 압니까? 수요일 밤에 주실련지, 주일 저녁에 주실련지, 아니면 새벽에 주실련지, 언제 주실는지는 몰라요. 강력한 주의 은혜를. 그러니 부지런히 모여서 모이기에 힘써야 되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에 좀 능력 있고 능한 성도님들로 세워가는 것이 우리 교회가 가야 될 방향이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신앙에 유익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이는 교회는 예배하는 것과 교제하는 것도 잘해야 합니다만은 더 잘해야 될 것은 기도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래요. 그러니 당연히 만민이 나와서 기도해야죠. 예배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교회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우리의 자녀와 그리고 안 믿는 가정을 위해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고 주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복되고 형통하도록 여러분 부지런히 기도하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셔서 이런 훈련이 구십 일간의 훈련이 체질이 되기를 바랍니다. 경건한 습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아니면 새벽을 나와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시작하리라. 이것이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큐티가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몸에 경건을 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오늘 말씀 주신 대로 모이게 힘쓰고 기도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함으로 때가 되면 성령이 역사하사 폭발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들도 이러한 놀라운 은혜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모이고 그들의 연약함 때문에 부지런히 응답받을 때까지 기다리며 기도했던 제자들과 백이십 명 성도들의 모습을 우리가 교훈받고, 약하니까, 부족하니까 기도 외에 이런 유가 나타나지 않을 줄로 믿고 내 노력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서도 언제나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않고 주를 신뢰함으로 인생을 경영하게 하시고 교회를 받들고 섬겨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부활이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위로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